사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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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바.
사람들 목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
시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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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적 북적 시끌.
자와 자와.
시끌
나이스.
나이스.
아.
아.
이쯤 되면
아니다. 나 그건가?
외롭지 않아서 좋아요.
이쯤 되면 로빈슨 하고 싶다.
아, 그렇구나.
잠깐만. 뭐야?
아, 녹화.
야, 로빈슨 없어?
아, 난 줄 알았는데.
너야.
여러분, 녹화하세요.
아니야, 아까는 하마가 걸렸어. 어.
녹화하세요.
우연이야. 어. 그 옷 좀 말해줘.
네?
빨리 와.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어디 계세요? 아, 그거 타세요. 그거 타세요.
아이,
탔어?
아유, 죄송합니다. 진짜.
이거 타실라고요?
타세요, 타세요.
아니, 더 자세히 얘기해야지.
갑니다. 갑니다.
어.
이거 보트 좀 내려주세요, 보트 좀.
아, 뭐야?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뭐지?
뭐야 이 사람 왜 뭐야 같이 타고 있네?
하얀색 티, 검은 헬멧.
누구시죠?
아, 오.
뭐야 왜 죽어?
아버님 죽으셨다. 나가세요.
뭐야, 왜 죽었어?
아크팩토리님이 죽었.
일단 제 옆에 타신 분 누구시죠?
벤츠입니다. AP 벤츠요.
오케이, StarTree.
아, 스타트리님이세요?
야야.
반갑습니다.
근데 이거 중간에 <laughs> 이거 안돼, 이거 보트 하나 있어야 돼.
야!
타세요, 타세요.
아까 저
어디 가세요? 그러니까 타시고 가다가
죽으면 나가야 돼. 어.
가다가 보트 보이면 세워드릴게요.
네.
타세요, 타세요. 타세요. 왜 안 타세요? 예.
아유, 힘드네요 이거.
혹시 그거 Q로 그거 붙을 수 있으세요?
Q요?
그렇게.
되네?
예, 그렇게. 아이고, 또 어쩌다가 여기 타셨대. 또 심심하지 않겠네. 이거 근데 보트 있겠지?
잠깐만.
왜? 아.
이게 안 보여.
아유, 별나무니 참 사람이 좀 인성이 좀 착하셔.
<laughs>
떨구지도 태워주시고.
빨리 타요.
넵.
탔어요?
넵.
갑니다.
녹화 누르셨어요?
네?
녹화 누르셨어요? 녹화?
아, 녹화하고 있죠. 어떻게 또 같은 범죄자끼리 또 다독이면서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망하면은 아이, 인성이 참 되셨어.
안녕하세요.
오하요.
자꾸 떨어져 얘는. <laughs>
아, 떨어졌어요?
네. 그냥 Q 누르고 가만히 있어야겠어요. 그게 낫겠네.
근데 이거 차 타도 되지 않나요?
왜 전부 다 보트만 타고 가지? 이해가 안 되네. 근데 섬이 있으니까 아무래도
아, 그니까 뭐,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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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차라리 그냥 차를 타고 이동했다가 보트 타고 게 낫지 않을까요?
그래서 차를 탈까 그런 생각도 들고 분명히 아이고 떨어졌죠.
네.
<laughs> 그러면 이렇게 하죠.
너무 그 섬에 네?
차 타고 갈래요? 와꾸님이 분명히 차 타도 된다고 했잖아요.
가실래요? 그러니까요. 차 타지 말란 말씀 없으셨습니다.
혹시 모르니까 지금 전화해 볼게요. 그러면
알겠습니다.
보자. 왁구청 번호가 이거구나.
근데 다른 팀원들 다 어디가?
뭐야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야야. 그 보트가 없어서 그런데 차 타도 된다고 하셨죠?
네. 네. 네, 뭐 차 타도 돼요. 네.
네네. 그러니까 차 타고 좀 이동해서 좀 배를 찾아야 될 것 같아서.
보트가 없으면 차 타세요. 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야야.
네.
아, 차 타도 된대요.
그러면 차각입니다. 차 가시죠.
보자.
앙!
<laughs>
앙, 샤워띠.
어디 있어? 안 보여.
T20 하나 뽑고 가실래요?
에?
바로 옆에 있어요.
아, 여기 있다.
찍어가지고 차 타고 가실래요?
떨어졌죠? <laughs>
아니면 제가 육지에서 차로 근접해서 갈까요?
그러니까 육지에서 차로 해가지고 해변가로 이렇게 돌아다녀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이렇게 하면은 우리 둘 다 못 움직이니까 일단 무트로 데려다 드릴게요.
어차피 그 여기서 먼 섬은 거의 못 갔을 거예요.
여기 차 있나?
정비소.
이쯤에 내려드릴까요? 아니면 좀 더?
아, 저 그래 못 넘어가요. 저거 못 넘어가요.
예?
이쪽으로 해서는 못 넘어가요.
아,
형은 다른 분들은 어디 가셨지? 와, 널뛰기. 다른 분들은 어디 가셨는지 안 보이네요. 앞으로. 왁구장한테 전화해볼까요? 어디쯤이신지? 제가 아무나 한 번은 전화해볼게요. 다 어디 가셨지?
아니, 전화 지금은 하지 마시고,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다 찾고 있는 거니까 저희가 지금 꽤 늦어졌잖아요. 일단 이쯤? 여기, 아이고. 여기 어때요? 일단 차를 구하셔서 일단 저는 계속 바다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. 차로 그 해변가 쪽 좀.
예,
예.
저 그러면 차 불러가지고.
아이고. 아, 너무 늦어졌어. 여기가 무역센터 있고 하니까. 아, 너무 이거 편집 각도 안 나오겠다. 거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.
음, 예상은 했지만 지루하고만 그래. 여보세요?
왜요, 왜요, 왜요? 왜 웃어요?
아, 고독사라는 게 너무 웃겨. 아, 왜요?
아니 근데 서드리님 여기 차 한 대도 없어요.
예?
<laughs>
아, 진짜.
차가 한 대도 없어.
그럴 리가?
망할 개 같은 거.
진짜 한 대도 없어요?
한 대도 안 지나가요.
뭐지? 도로였는데, 거기?
와, 이 고속도로도 한 대도 안 지나다니고.
근데 지금 일단 로빈슨이 죽은 거 아니에요?
죽었어요?
죽었어요, 방금. 자살했어요. 아,
여보세요?
예, 아, 끊어졌네요.
네, 이거 자꾸 전화하다 보니까 끊겨요, 이거 희한하게.
아무튼 그, 지금 차가 없다고요?
네, 차가 한 대도 안 지나다녀요.
아직도요?
네, 고속도로쯤에서 봤는데 차가 안 지나다녀요. <laughs>
뭐지? 설정을 그렇게 했나?
원래 방 설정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차가 한 대도 안 지나다니네요.
형 방송 한번 타봐야 되나?
뭐야, 갑자기 왜 한 명씩 죽냐?
그러게요.
일단 잠깐만, 지금 게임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잠깐만, 일단 채팅 좀 봐야겠다.
건지 안 죽은 건지 뭐 이거 알 수가 없네.
쿠소가 또.
형한테 전화해볼까요? 어떻게 돌아가는지?
예.
제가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계속 진행하고 있는지 물어볼게요.
예. 그리고 전체 채팅 할 수 있으니까 좀 들으시면은 말씀해 주세요.
네.
<laughs>